뭘 그렇게 봐?
교수님, 교수님 이거 보셨어요?
방금 보고 오는 길이야. 어저께 인터뷰했나 보던데.
아니, 박희영 씨가 갑자기 왜 돌변한 거죠? 언제 공주 하라고 난리더니?
글쎄, 이제 와서 좀 아까운가? 상속권자가 2분의 1을 무조건 가져가게 돼 있거든, 우리나라 법이.
아, 그럼 어떡해요? 아니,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돼요?
내가 뒤 좀 밟아볼까?
아니, 교수님 앞을 밟으셔야죠. 뒤는 제가.
식사 중에 죄송합니다만 박사모가님께서 찾으십니다.
날려? 기가 막혀. 저기요, 지금 당장 박희영 씨 출국 금지 시키세요. 조짐 이상해서 안 되겠어요.
제가요? 전 출입금지도 못 시키는데.
아, 제가 간만에 카리스마 있게 뭐 시켰으면 일단 된다고 하셔야죠. 출국 금지가 그렇게 어려운 아이템이에요? 그럼 일단 매 시간 붙어 다니시고, 어딜 가나 누굴 만나나 확인하시고, 아, 그거 녹음하시고, 아무튼 재산 못 빼돌리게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.
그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.
안 되겠어요. 황실은 내가 나서서 직접 마크해야겠어요.
오, 그렇지. 그렇지. 와봐, 와봐. 그렇지. 오, 오. 그렇지.
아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게임하잖아. 왜? 그렇지.
아, 지금 한가하게 게임이나 하고. 대체 왜 이래요? 막 이상한 인터뷰나 하고 나 겁주는 거예요?
어, 아이, 죽었. 아이, 죽었. 아이, 죽었네. 어떻게 알았어? 너 나한테 잘 보여야 돼. 내가 요즘 안 하던 고민을 하기 시작했으니까.
안 하던 고민 뭐요? 설마 환원 안 하려고 하는 고민이에요? 왜 이래요?
너 이제 나 돈 많은 거 알지?
그래서요?
우리 그냥 어디 도망갈래? 어디 저기 멀리 해외로?
거긴 어딜 가요? 궁을 지켜야죠. 내가 이 나라의 공주니라.
그거야 뭐 국민투표 가봐야 하는 거고 내가 재산을 환원한 이후 얘기겠지.
뭐요?
그게 나한테 잘 보이라고. 아, 너 그리고 너 내가 뉴욕에 있는 동안 너 입었다는 그 뭐 짧고 뭐 훅 파인 거 있지? 그 옷장에 아직도 있어? 가서 입고 와봐. 얼마나 훅 파였나 보게.
미쳤나봐. 참, 상대를 말아야지 진짜.
왜? 그렇게 이상해? 그렇게 훅 파였어? 싫음 말고. 아휴, 내가 이래서 고민이 된다니까.
장난 그만해요, 박희영 씨.
뭐라고? 너 방금 뭐라 그랬어?
아, 장난 그만하라고요, 박희영 씨.
박뭐? 꼭 그렇게 불러야 됐을까?
그럼 뭐라고 불러요? 혜영아?
혜영아?
혜영아.
<laughs> 하하, 참. 너 죽을래?
죽을래? 죽을래는 영문이라.
말 돌리지 말고 너 진짜로 앞으로 나 뭐라고 부를 거야? 그래. 오빠 해봐. 오빠.
웃기고 계신다.
오빠. 그게 어려워? 오빠. 오빠. 오빠.
아, 됐거든요?
싫어? 싫음 말고. 나도 안 해. 나도 환원 같은 거 안 해. 그냥 내가 다 써버릴 거야, 그냥. 아유, 내가 그냥 다 들고 나를 거야. 아유, 안 해, 안 해.
좋아요. 오빠, 됐죠?
뭐? 안 들렸어.
아, 오빠. 됐어요?
뭐라고? 안 들린다니까? 어?
오빠! 됐어요, 됐어?
아, 진짜. 전화 가져와봐.
아, 전화기 왜요? 아, 남의 전화기 왜요? 아, 이리 내놔요. 아, 남의 전화기 왜 가져가? 아, 뭐 하는 건데?
오케이. 자, 그렇게 갖고 다녀.
따사롭고 풋풋한 혜영 오빠? 대박. 아, 느끼해, 느끼해.
느끼해? 넌 방금 말 한마디로 어마어마한 거 잃었다. 그렇게 알아. 느끼해? 와.
아, 진짜 왜 저래?